안녕하세요. 성암다육농원의 샤리아르입니다. 저희 20% 세일 쭉 해드리고 있고요. 다만 1,000원, 2,000원 특가 판매 또는 세일 안됨이라고 적혀있는 친구들 제외하면 20% 세일을 쭉 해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있죠? 5만원 이상 인터넷 구매 시 택배비 4,000원이 무료, 5만원 밑으로 구매 시 택배비 4,000원이 있다는 거, 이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저희 농원 정기 휴무일은 매주 화요일입니다. 매주 화요일이 성암다육농원 정기 휴무일이란 것도 <laughs> 같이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농원 영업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입니다. 요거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것도 같이 기억해 주세요. 그럼 오늘 다육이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오늘 다육이 무진장 예쁘네요. 야, 이건 대박이다. 와. <laughs> 1번 타자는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홍매화입니다. 홍매화가 철화. 요거는 10,000원. 요거 기억권, 요거 가격 먼저 찍고요. 요거는 36,000원. 36,000원. 또 올해는 좀 색깔이 작년에는 진짜 예뻤거든요. 팍 알겠는데 보이시죠? 요게 10,000원짜리 철화입니다. 일단 요 친구를 싹 한번 눈을 훑고 훑고 짜잔! 요 친구를 기르면 요렇게 됩니다. 색깔이 조금 솔직히 아쉬워요. 요거보다 더 붉은색으로 다 물들어야 되는데 이러면 이제 좀 생각을 달리 좀 해야 되는데 찬바람 먹일까? <laughs> 이제 색이 조금 완전 피가 뚝뚝뚝뚝 떨어져야 되는데 그런 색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요런 식으로 굉장히 요게 원래 홍매색이에요. 단단하고 예뻐집니다. 요건 홍매야 철화. 고 이거는 지금 상태 약간 안 좋으니까 빼고, 보여드릴 빼고. 야, 브라이언 로즈 요 철화 요 쪼꼬미들을 좀 구하고 싶어요. 너무 예쁩니다. 이게 일정량 성장하고 난 다음에 친구들밖에 제가 못 봐갖고 어린 시절은 또 안 예쁠 수도 있거든요. 야, 색감이 정말 잘 올라옵니다. 이건 너무 예쁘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제 슬슬 꽃놀이도 시작하고, 꽃놀이 시즌에는 이게 색깔 보니까 꽃놀이 자, 이제 요 3월 요때부터 시작해서 잠깐만. <laughs> 자, 황매산 보면 이제 CCTV 안 해놓고 황매산 쪽은 산청 쪽은 있는데 제가 거기 어디 합천 쪽에서 올라가거든요. 거기는 홈페이지에 사진을 매일매일 올려요. 그거 철쭉 개화 정말 예쁘더라고요. 올해도 가보려고 지금 <laughs> 견주고 있습니다. 이건 브라이언로즈철화. 얘는 아까 친구들보다는 조금 어려요. <laughs> 마이얼 그래도 일정량 커서 왔거든요. 요게 너무 예뻐갖고. 근데 이것도 커서 왔어요. 이거보다 더 작은 거, 쪼매한 사이즈로 <laughs> 키우는 재미를 한번 느껴보고 싶은데 다 커서 와가지고 조금 아쉽긴 해요. 얘도 요 친구도 지금 굉장히 잘 굳혀져 있습니다. 그것도 12,000원, 요건 25,000원. 요런 식 느낌 완전 차이 나죠? 완전 바닥 쪼꼬미부터 보고 싶은데 쪼꼬미는 안 와요. 알 수가 없어. 근데 기르는 난이도는 굉장히 낮은 편에 속해요. 관리가 너무 편해요. 그래서 요거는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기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유는 단 하나, 가격이 이쁜데 싸잖아요. 굉장히 쉬운 겁니다. 이쁘다, 근데 봤는데 싸다 그러면 그냥 쉬운 거로 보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는 비싸요. 그리고 세데베리아철화, 요건 요 나름대로 매력이 있고요. 요건 요 나름대로 매력이 있어요. 근데 약간 이렇게 얼굴을 조금 더 수형이 이쁜 것보단 얼굴 사이즈를 보면 요 친구, 수형으로 보면 요 친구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게 더 특징은 더 잘 보여줘요. 사이즈가 좀 큰 게 영상 찍으면 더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들고 찍는 겁니다. 요게 세데베리아철화. 얘도 색깔 다 안 올랐어요. 올해는 찍는 재미가 솔직히 별로 없어요. 색이 원하는 만큼 안 올랐어. 너무 환타지아철화. 예년 이맘때쯤에 그냥 아직까지 그냥 보여드리기만 하면 되는데, 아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기후가 너무 묘해지고 있어요. 그래갖고 친구들 색깔이 조금 마음에 안 들게 올라와가지고 조금 그래요. 이걸 원래 얼굴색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안 올라오면 사람 상대적으로 실망을 합니다. 이거보다 더 맑고 깨끗하게 올라와야 되는데 너무 환타지. 조금 아쉽습니다. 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laughs> 날씨가 그렇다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이거 조금 보기 힘든 친구죠. 아델철화입니다. 아, 햇빛 빼는 부분 색깔 보이시죠? 크요, 목대 봐라. 좋다 좋아.
아, 역시 너무 예쁜데요? 손톱 봐요. 오, 이건 하여 한 번만 더 깔끔하게 정리하면 훨씬 더 예뻐질 것 같습니다. 요건 아델철화. 그리고 큰 거 후차 한번 찍어서 멀리서 보여드리고요. 저건 무거워서 못 들어요. 자, 천대정석 철화 대품입니다. 색깔 보이시죠? 얘는 그린이만큼은 색깔이 안 올라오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 묵둥이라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린이랑 천대전송 여러분들이 조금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 친구들, 얘는 철화로 갔을 때 색이 좀 잘 올라오는 편이고요. 그린이는 철화는 없다, 못 본다. 자, 팔고 색깔 보이시죠? 이 친구 무시하시면 안 돼요. 가격 대비 무진장 착하고 이쁜 친구입니다. 천대정성도 묵은둥이로 흘러가면 이렇게 색이 예쁘게 올라오거든요. 요거는 진짜 괜찮은 친구인데 사람들이 천대정성 옆에 요런 친구, 요 친구 있잖아요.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laughs> 쟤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 했잖아요. 시간만 가면 엄청 예뻐집니다. 요거는 또 패러독스처럼. 패러독스. 요 색이, 얘가 파트 색이 싹 빠져가서 한 파트를 더 받았거든요. 근데 약간 색이 좀 범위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얘 보세요. 똑같은 패러독스거든요. 느낌 다르죠, 색깔이. 얘도 다르고. 요럴 때 조금 곤란합니다. <laughs> 색이 완전히 똑같이 올라오면 좋은데 이렇게 two 타입으로 갈라져 버리면 관리하는 입장에서 조금 거시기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실큐철화. 개인적으로는 요거 따로 요거 따로 기르고 싶어요. 요건 생얼 거의 위주고 철화고. 얘는 진짜 좀, 얘도 좀 많이 못 봐가지고 철화는 실큐는 좀 봤는데 크게 철화 쪽, 철화 관리 크게 어려웠던 건 없는 것 같거든요. 얘는 그냥 내버려뒀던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알아서 잘 크는 친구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렌지 퀸. 이거를 지금 고민 중입니다. 대장님한테 얘기해서 얼굴을 따가지고 내려서 그냥 얼굴 하나에 싸게 5,000원, 4,000원 이렇게 기를지. 이게 키 낮고 단단하게 굳혀진 친구는 솔직히 다 빠졌어요. 이쁘거든요. 색감 보세요.
얼굴 진짜 잘 굳혀졌는데 그 당시 키가 조금 커버렸어요. 아, 그만 했으면. 이봐, 성공한 미인은 정말 예쁩니다. 이것도 그나마 관리를 해서 위로는 좀 올렸는데 키를 더 못 잡았어요. 제가 키까지 좀 잡았어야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이쁘다 이렇게 딱 됐는데, 근데 얼굴 진짜 예쁩니다. 얘도. 근데 뭐 뭐가 제일 <laughs> 얘들아, 이 들으면 살짝살짝 놀랄 말이죠. 뭘 자꾸 목을 쳐, 이 자식아. 그리고 실큐 로즈. 색감 좋다. 지금 이 시기 저희 동원 다육이들은 거의 못난이 거의 짬짬이 수준이거든요. 아직까지 물을 못 줘서 쭈글쭈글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도 입장 보이소. 물이 조금 고파 보입니다. 근데 색감은 좋다. 원래 얘들은 좀 고생하면서 커야 이쁘거든요. 목대 좋고 색감 좋고. 여기 이제 조금만 더 지나면 물 한번 탁 들어가잖아요. 그럼 애들 빵빵해지면서 훨씬 더 예뻐집니다. 와, 얼굴 가로높게 색이 올라오는 것 같아. <laughs> 정작 예뻐야 될 거는 이때는 안 올라오고 가로높게 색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거 토리스테일러 같은데? 이거 도리스테일러네요. 제가 잘못 외웠네 또. 아이 참말로. 요 친구의 매력 포인트는 이 솜털입니다. 당겨서 보시면 더 예뻐요. 얼굴 가까이 가서 보시잖아요. 훨씬 더 예뻐요. 이거. 손톱 끝이 빨강, 이 솜털 목대까지 올립니다. 이건 적심 친구들이고요. 목대를 조금 천천히 관리하면서 낮게 기르세요. 얘도 낮게 기르니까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 와, 색감 좋다. 이건 잘 팔려요. 확실히 얘는 인기가 많아. 그래서 좋아요. <laughs> 오래 데리고 있으면 안 돼. 빨리빨리 팔아버려야 돼. 그리고 요거 환조소. 얘들이 생각보다, 아, 또 넘어졌네. 좀 더 잘라버리고. 요게 제가 관리할 때 조금 어렵더라고요. 농원마다 받아서 관리가 잘 되는 친구가 있고요. 관리가 조금 안 되는 친구인데 한조선이 좀 이쁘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저쪽에서. 농원 또 시스템이 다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받는다고 다 잘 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하고 똑같아. 오, 우리 집이 데려왔는데 얘는 좀 잘 안 되고 얘는 잘 되네 이러시잖아요. 저희 똑같습니다. 이게 이 환경이 종류가 진짜 많잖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일일이 하나씩 다 맞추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중간치로 맞춰놨는데 한조선 저희 쪽에서 좀 어려워. 아니면 처음에 받을 때 약한 거 받아서 그럼 저희 손에 죽어서 팔거든요.
그런 것만 아니면 됩니다. 요 포토시나 철화 물 좀 줄래 하고 있어요. 근데 조금만 더 버텨야 돼요. 조금만 더. 근데 이거 영상 찍고 물 줬을 수도 있는데. <laughs> 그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찍었는데 이거 물을 줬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빵빵하게 받을 때 이뻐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포토시나 철화입니다. 철화는 정말 잘 깎았어요. 너무 좋다. 사이즈 진짜 대박이다. 얘 지금 이런데 물 들어가서 빵빵해지잖아요. 한 3배는 더 이뻐질 겁니다. 이게 방금 그 물 줬을 수도 있다 얘기한 게 영상 찍고 편집해서 이제 올렸어요. 근데 그 다음날 물을 주신 거예요. 그날 아침에 새벽에, 다음날 새벽에. 아우, 사장님 막, 아, 누가 물을 줬냐 하면서 대장님 수산시대를 겪었어요. <laughs> 배송이 안 돼요. 날씨가 춥잖아요, 조금. 근데 물을 주셔갖고, 물이 많으면 박스가 찢어지는 경우가 생겨서 일정량 물을 받을 때까지 저희가 택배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대장님이 크게 <laughs> 케이신 적이 있어요. 받은 분도 오, 영상에서는 애들이 실죽했는데 왜 이렇게 빵빵해졌어요 하신 분이 있어서 얘기 드렸어요. 그리고 부용. 부용이 이렇게 옆에 쪽간이 있는 게 흔치 않거든요. 이쁘다. 제가 부용파라 얘기했잖아요. 와, 이 색깔 이게, 와, 전 왜 이렇게 이쁜지 모르겠어. 처음에는 금황색을 더 좋아했거든요. 근데 보다 보니까 얘가 더 예뻐요. 그래갖고 이제 부용파로 갈아탔거든요. 금황색보다는 부용이 뭔가 단아한 미, 그게 훨씬 더 센 것 같아요. 아, 이 색깔에 빠져갖고 이러면 안 되는데 이 색이 너무 예뻐요. 이 솜토라. 다 해먹었다, 다 해먹었다. 홀렸다, 홀렸어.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좀 객관적인 자세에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좀 편파적이죠. 사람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팔을 안으로 굽으면 병원 가야 돼요. 요 레드 크라우스. 야, 이게 제일 아쉬워요, 지금 철화 라인에서는. 레드 크라우스가 작년 이맘때는 이거 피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진짜 빨갰거든요. 올해는 안 되네요. 이게 더울 때 너무 더워버리고요, 추울 때 너무 추워버리니까, 아, 이게 딱 가을 날씨 정도 맞춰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네요. 그렇게 해갖고 완전 진짜 정말 색깔 예뻤는데 올해는 그 색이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이것도 나쁘진 않은 친구입니다. 레드 크라우스. 아, 그래도 아쉽다.
목대랑은 대박이거든요. 이런 거는 판매도 있지만 대품 요런 건 구경하시기 어려운 거, 완전 진짜 묵둥이 친구들 보여주는 재미도 솔솔하거든요. 조금 아쉽습니다. 요거는 칠갑판인데 짚을 도 몰라요 제가. 약간 뭐 마미산도 좀 닮은 것 같고요. 아, 갑자기 또 한 놈 생각이 안 난다. 파인애플 성님. 그래서 몰라갖고 얼굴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50,000원짜리 칠갑판, 요건 100,000원짜리 칠갑판. 특이하구만. 요 더스티로즈입니다. 이거는 지금 뭐 농원이 너무 많아가지고 돌아다니면서 마음에 드는 친구로 데려가시면 됩니다. 오, 목다울은 무진장 좋은데요? 이야, 대박. 더스티로즈. 아쿠아마린인데 키가 굉장히 큽니다. 한 15, 20cm 되겠네요. 그리고 얼굴, 목대, 여기 아쿠아마린도 키 작고 그런 친구들은 얘랑 가격이 비슷했을 거예요. 싹 다 빠졌어요. 역시 요즘에는 자리 생각을 많이들 하셔가지고 조금 낮고 그런 친구 위주로 많이 데리고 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키다리 삼총사 보여드려요. 버터플라이입니다. 이거는 30,000원. 와, 목대가 제 엄지손가락보다 굵은 것 같아요. 얼굴 이렇게 좀 작아졌죠? 요거는 이제 알비로 조금 넣어주시거나 아니면 물을 조금, 알비로가 최고다 그래도 넣어주시면 얼굴이 커지면서 이런 색감을 보이시죠? 무진장 예쁩니다. 오, 좋다. <laughs> 그리고 안쪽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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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지나서 잠시 이게 영상이 조금 안 좋을 거예요. 잠깐만요. 오케이, 버클리입니다. 오, 밑에 조금 있어. 목대 좋고 얼굴이 조금 작죠? 요 분지에서 그렇고요. 나무, 버클리 얘밖에 없네.
이런 <laughs> 버클리가 너밖에 없어. 저 전부 아쿠아마린이야. 이거 하나 남았네요. 아, 그래서 싸게 내놓으셨구나, 버클리. 그것도 키가 조금만 더 작았으면, 얼굴이 요쯤 달렸었으면 제가 무조건 사라 그랬을 거예요. 키가 좀 아쉽. 키가 너무 크면 좋은 게 없어요. 요즘에 다들 낮게 낮게가 위주라 갖고 대세 따라가야 제 좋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케르샤 얼굴이랑 생얼 손톱. 오우, 멋있다. 멋있긴 멋있다. 이건 제가 잘 몰라요. 이렇게 얼굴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색감하고는 굉장히 좋네요. 손톱하고. 그리고 와, 얘는 좀 비싸갖고 제가 보여드리면 고민 좀 했어요. 로즈라금입니다. 로즈라금은 흔한 친구는 아닙니다. 얼핏 보면 수연이를 많이 닮았는데 수연이랑은 또 색감이 다르게 색으로는 얘가 훨씬 더 예쁩니다. 야, 이 가격이 싸거나 좀 저렴한 친구가 나왔으면 싶은 친구 중 하나예요. 그러면 이제 인기가 굉장히 많을 것 같거든요. 색감이 원체 좋아요. 목대도 수연이랑 다르게 위로 쫙쫙 올려주거든요. 관리하기도 편하고. 근데 잘 없어요. 이게 최대의 단점. 이거 먼로 대품. 먼로는 대품으로 가면 색감하고는 그냥 기가 알아서, 그냥 지가 알아서 이뻐집니다. 그리고 솔민트. 대품은 짧게 보여드린 거예요. 야, 색감 좋다. 로제트도 이제 얼추 맞춰가고 있거든요. 근데 분질을 하면서 <laughs> 뭘 할 수 없죠. 분질하는데. 여기도 분지 중이에요. 성공하고 요 제일 밖에 있는 큰 잎장이 이거 없애버릴 거예요. 그러면 지금보다 훨씬 더 예쁘게 해서 요런 색감으로 올라가실 겁니다. 그리고 와, 오늘 또 덥구만. 핑크 스팟 이거 하나 남았다. 색깔 진짜 예쁘네.
뭐 더 이상 얘기할 게 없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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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드리고, 요거 하나 홍치아 철화입니다. 뒤에 홍치아 흘렁흘렁거리는 거 필요 없고, 보이죠? 판. 아, 얼굴 요게 조금 더 붉으면 더 예쁜데 홍치아인데 홍이 안 됐어. 대신 목대하고는 예술 사이즈 진짜 큽니다. 내려놓고 사이즈 보시죠. 아이고야 덥다. 뭐 오늘 마지막 친구는 이거 완전 덩어리 친구들이거든요. 실버자라고서. 와, 이건 그냥 덩어리입니다. 덩어리. 손톱. 요거는 흙갈이 하거나 분갈이 하시면서 뿌리 쪽에서부터 하엽을 정리해서 올라가시 탈탈탈탈 털면 될 거예요. 아, 이 손가락. 어우, 이쁘네요. <laughs> 더는 할 말이 없네요. 이쁘네요. <laughs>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놓으시거나 아니면 찾아서 물어보셔도 됩니다. <laughs> 우와, 진짜 오늘 왜 이렇게 덥냐. <laughs> 직원 이만 일하러 갑니다.